토련기 사용 방법입니다. 우선 설치 방법입니다. 스위치 옆 선을 30A 이상 차단기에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회전 방향 보시고요. 스크류가 안쪽으로 돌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사용 방법입니다. 선원 스위치 넣고 흙 토련하고 스위치 끄고 에어 빼주고가 사용 방법 답니다. 자, 스위치 on 해줍니다. 토련기가 돌아가면 토련을 해줍니다. 다 토련을 하셨으면 스위치를 off 시켜줍니다. 진공게이지가 올라가 있을 겁니다. 에어를 빼주시고 게이지가 0으로 떨어지면 30초 정도 있다 게이지를 다시 닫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주의사항 및 관리사항입니다. 진공펌프 관리법입니다. 토련기 우측에 보시면 진공펌프가 있습니다. 진공펌프의 게이지를 보시면 이 가운데 요 게이지가 지금 빨간 점 중간까지 오일이 차 있습니다. 토련을 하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요 밸브를 열어 주셔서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. 빼주시고 다시 닫아주시고 게이지가 빨간 점 이하로 떨어져 있으면 이 위쪽으로 해서 오일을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흙이 이물질이나 흙 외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이 우측에 보시면은 요 8개의 볼트가 있습니다. 요걸 여셔서 요 안에 아미가 들어 있습니다. 요 볼트를 여시면 요런 걸름망이 있습니다. 요 걸름망을 이 걸름망에 걸려 있으니 이물질도 걸려 있으니 요거를 제거해 주시고 다시 요 상태로 넣어 주시고 그 상태로 닫아 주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